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으며 올해는 또 어떤 영화들이 개봉할지 기대되는데 일단 기다려왔던 해외 영화들이 쏟아져 나오는 황금연도입니다. 미리 맛보기로 스포하면 아바타 쓰리 불과 재부터 이름을 듣자마자 지릴 것 같은 콘스탄틴 투까지 초대작들이 줄지어서 있죠.
It's just like, let's go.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잡은 새해 목표 하나를 공유하려고 하는데 바로 자막 없이 오늘 소개하는 해외 영화들을 보는 것이죠. 한글 자막 보느라 정작 영상미나 배우들의 연기에 백 퍼센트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해외 영화는 항상 반만 즐기고 있다는 생각에 아쉬웠습니다. 특히 올해 나오는 영화들은 자막만 보고 앉아있기엔 아까운 영화들이 많기도 하고 번역가만 믿고 있다간 큰 코 다치는 경우도 많죠.
Mother.
오래 기다려야 하는 해외 영화 라인업뿐만 아니라 이 영화들을 자막 없이도 즐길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라 오늘 유튜브에서 본 모든 영상 중 가장 시간 안 아까운 영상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시죠.
I need you to trust me one last time.
일단 이천이십오 년 기대작 첫 바다는 바로 다음 달에 개봉하는 캡틴 아메리카 브레이브 뉴월드입니다.
Wait for it.
크리스 에반스가 팔콘 샘한테 캡틴 아메리카 자리를 물려주고 떠났는데 이 대 캡틴으로서 제대로 데뷔하는 단독 영화죠. 무엇보다 레드 헐크의 등장으로 큰 이슈가 됐었습니다.
Since when were they red?
기존 마블 작품들에서도 계속해서 얼굴을 비춰왔던 로스 장군인데 코믹스 원작에선 브루스 배너 헐크와 이 대 일의 전적을 가지고 있을 만큼 능력치가 압도적인데 몸과 눈에서 불을 뿜는 능력까지 있다고 하죠. 이런 역대급 빌런캐를 슈트빨 샘 혼자서 상대한다는 것부터 벨붕인 것 같긴 한데요. 그만큼 레드 헐크를 잘 사용할 경우 캡틴의 임팩트가 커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추측이지만 레드 헐크 외에 숨은 빌런이 등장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서 마블 팬들에겐 간만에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한편 크리스 에반스의 캡틴 아우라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 다들 걱정인데 애초에 예고편에서 이걸 제대로 정면 돌파했습니다.
You're not Steve Rogers.
You're right. I'm not. Come and get me!
다행히 샘은 나는 그냥 원래 강하다고 자랑하는 요즘 마블 히어로들과 다르게 마블 전성기 시절 클래식한 히어로 모델에 가까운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다른 마블 작품에 비해 피씨가 묻을 확률이 매우 낮은데 가장 빠른 이월 십사일 개봉 예정이라 개봉 직후 반응 보고 괜찮으면 보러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넷플릭스가 역대급 제작비를 투자한 일렉트릭 스테이트입니다. 유명 그래픽 노블을 원작으로 두고 있는데 삽화 디자인이 워낙 임팩트가 강해서 전세계에 이미 영화를 기다리는 팬들이 많았습니다. 예고편을 보면 오래돼서 녹슨 것 같은 대형 로봇들이 나오는데 인간들에게 공격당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원작에 따르면 로봇들이 인간에게 반란을 일으켰다가 인간에게 패배하고 망명생활을 하는 상황입니다.
When the robots deviated from their assigned task to the electric state.
그런데 기대한 것보다 로봇들이 다 귀엽고 순해 보여서 댓글 반응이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고편은 안 나왔지만 기괴하고 오싹한 디자인의 로봇들도 대거 출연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고편에 왜 얘네를 안 넣었는지 의문이긴 한데 주연도 가오갤의 크리스 프랫과 기묘한 이야기의 밀리바비 브라운입니다.
You wanna go get your brother back? I'll go with you.
다음 예고편에선 꼭 어두운 느낌의 로봇과 분위기도 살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삼월 십사일 넷플릭스에 단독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Watch me.
다음은 논란의 실사판 백설공주입니다. 공포의 인어공주에 이어 주인공 인종 논란이 있었던 작품인데 심지어 백설공주는 영어로 스노우 화이트, 피부가 눈처럼 하얘서 백설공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하얀 눈과는 다른 라틴계 배우를 캐스팅했죠. 지구온난화로 눈색이 변한 미래를 경고한 건가? 애초에 다른 후보 역시 멕시코 배우였던 걸 감안하면 백인은 고려 대상에서도 제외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캐릭터 이름을 의식해서 그런지 차마 흑인은 캐스팅하지 못한 것 같은데 그 유명한 명장면도 설득력을 잃어버렸습니다.
Magic mirror on the wall, who is the fairest of them all?
A lovely maiden I now behold.
누가 봐도 마녀가 더 예쁜데 거울 취향이 너무 주관적인 것 같죠. 한편 또 다른 주인공인 왕자 캐릭터도 안 나올 예정입니다. 그 이유가 기가 막힌데 주체적인 주인공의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라고 하죠. 가녀리고 연약한 느낌의 백설공주가 독사가 먹고도 혼자 힘으로 깨어나는 인자강 황설공주로 재해석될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죠.
This is our kingdom, and now we're here to take it back.
이 정도면 백설공주의 조력자인 일곱 난쟁이들도 다 해고할 판인데요. 아무튼 왕자의 키스에만 의존하는 백설공주 플롯을 디즈니가 그대로 내보내는 걸 기대하기도 어렵긴 해서 아예 다른 영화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설공주 피부색의 비밀은 삼월 이십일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Wait, wait. It's a human. What did you think I was?
Nothing. Ghost.
다음은 미션임파서블 시리즈의 찐 최종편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입니다.
You've always been on the right side, brother. One last time.
할리우드 배우 작가주와 파업으로 밀려서 총 제작비가 오천억으로 늘어났다는 소문이 들려오는데 이 정도 액수면 거의 영화 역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팔 편까지 나온 시리즈 영화가 뇌절이라고 욕먹지도 않고 매번 기대감을 불러일으킨 걸 보면 대단한데요. 기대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톰형의 목숨을 베팅한 극악난이도 스턴트입니다. 미션임파서블 회차를 거듭할수록 더 위험한 스턴트를 선보였는데 아랍에미리트 등반부터 비행기 이륙신, 그리고 가장 마지막엔 오토바이 번지점프까지 직접 소화한 육십이 세 톰형이죠.
그래서 톰형한테 직접 물어봤습니다. Hi Tom, why do you like dangerous stunt action?
I love the thrill. It makes the movie exciting. What about you? Do you like action movies?
바로 우리를 한글 자막에서 자유롭게 해줄 영어 회화 앱 스픽의 프리톡 기능인데, 이렇게 내가 대화하고 싶은 상대와 상황을 설정하면 진짜 그 사람과 영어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Hi, I'm Tom Cruise.
그리고 전세계 사람들이 청원을 넣은 톰형의 자연사 계획도 물어봤습니다. Are you going to stop doing stunts? Many people want your life.
I appreciate that. I take safety seriously, but I love doing stunts, so I will keep going. What stunts do you find the most exciting?
역시 미션임파서블 마지막 편은 fake였나 싶은데 답변 quality가 기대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처럼 어떤 질문이든지 다 대답해주고 추가 질문으로 대화를 유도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영어로 말하게 됩니다. 심지어 여기서 내가 쓴 잘못된 표현 같은 것도 다 고쳐주고 해당 표현들을 끝나고 복습까지 시켜줍니다. 개인적으로 이 방법으로 하니까 재밌어서 조금이라도 더 영어를 쓰게 되는데 스픽의 진짜 진가는 뒤에서 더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은 오월 이십삼일 개봉 예정입니다. 다음은 릴로 앤 스티치 실사판입니다. 어릴 때 봤던 애니메이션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작년 디즈니 플러스 디 이십삼 이벤트에서 티저 영상이 공개됐죠. 진짜 졸귀인데 벌써부터 캐스팅 논란으로 뜨겁습니다. 디즈니 아니랄까봐 이번에도 주인공 릴로의 언니가 원작보다 피부가 너무 하얗다는 논란이죠. 그냥 실사화 영화는 원작과 최대한 똑같이 맞추는 게 답인 것 같은데 이러다가 스티치 색깔도 밝다고 난리 날 것 같죠. 그래도 릴로는 원작과 진짜 찰떡이라 팬들의 기준은 통과한 상황입니다. 릴로 앤 스티치는 오월 이십삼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존윅 세계관 스핀오프 발레리나입니다. 존윅 사에서 존윅의 죽음을 암시하며 끝이 난 것 같았는데 오 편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제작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에 앞서 나오는 게 바로 발레리나인데 여자 존윅이 주인공이죠.
Adapt.
심지어 예고편에 존윅이 여러 차례 등장했습니다.
The one they call the Baba Yaga. How do I start doing what you do?
Looks like you already have.
여자 주인공 혼자 존윅의 아우라를 넘기엔 벅찬 걸 알았는지 직접 도와주러 등판한 것 같은데 다른 조연들도 도와주러 총출동했습니다. 윈스턴이 처음부터 보호자처럼 등장하고
I could take you there if you like.
세상을 떠난 랜스 레딕까지 나오죠. 레딕의 유작이라 갑자기 부활한 것 같은 느낌까지 들었는데 존윅 시리즈 팬이라면 믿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레리나에 갑자기 정두홍이 출연한다고 하는데요. 사 편에 견자단 느낌으로 나오는 건가 싶은데 이번에 잘해서 존윅 파이브에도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레리나는 유월 육일 개봉 예정입니다. 다음은 슈퍼맨입니다. 마블의 영원한 경쟁자 디씨의 reboot 후 처음으로 선보이는 영화인데요.
주인공으로 캐스팅된 데이빗 코런스웨이라는 배우인데 헨리 카빌처럼 보자마자 슈퍼맨이구나 하는 느낌은 덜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디씨의 새로운 사장님이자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감독 제임스 건이 메가폰을 잡아서 기대가 되는데 슈퍼걸과 슈퍼독까지 총출동합니다. 특히 나락간 마블을 따라잡기 위해 디씨도 싹 갈아엎고 다시 시작하는 거라 이번엔 드디어 마블을 잡을 수 있을지 관전 각이죠. 슈퍼맨은 칠월 십일일 개봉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에 질세라 마블도 페이즈 식스의 첫 번째 영화 판타스틱 포 퍼스트 스텝으로 돌아옵니다.
How did we get this far?
옛날 제시카 알바 시절 판타스틱 포 이후로 리부트 영화가 나왔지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어서 이제 끝났구나 했는데 죽지도 않고 또 돌아왔습니다. 원피스 할리우드 버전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주인공들 능력이 다 원피스에 있는데 원래는 마블의 루피, 미스터 판타스틱 역에 헨리 카빌이 캐스팅됐다는 루머가 있었죠. 여기에다 투명인간 인비저블 우먼은 아만다 사이프리드와 에밀리 블런트까지 거론되며 역대급 리부트 작품이 될 것 같았는데요. 결국 확정된 주인공 캐스팅을 보면 앞에서 말한 big name들보단 임팩트가 약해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를 봐야 하는 건 바로 빌런 때문이죠. 이전 시리즈에서도 나왔던 빌런 닥터둠을 로다주가 연기하기로 확정돼서 판타스틱 포에서 처음 얼굴을 드러낼 확률이 매우 높아진 건데요. 그리고 로다주의 닥터둠은 여기서 끝나는 빌런이 아니라 마블의 마지막 희망 어벤져스 시리즈 두 개 편 둠스데이와 시크릿 워즈까지 이어지는 빌런입니다. 따라서 어벤져스 열차에 다시 탑승하고 싶은 분들은 판타스틱 포에서 타야 한다는 의미죠. 그리고 사실 가장 자막 없이 봐야 하는 영화가 어벤져스 시리즈입니다. 특히 앞에서 봤던 닉 퓨리 효자짤 외에도 엔드게임 오역은 많은 한국 마블 팬들을 호구로 만들었었죠.
Why would you do that? We're in the end game now.
마지막 기회라는 대사를 가망이 없다고 번역하면서 닥터 스트레인지를 loser, 비관론자로 만들었는데 진짜 번역가만 믿기엔 너무 리스크가 큰 상황이라 이왕 어벤져스 볼 거면 자막을 조금 보긴 하더라도 동시에 영어도 듣는 정도까지는 만들어놔야 합니다. 그리고 스픽은 큰 결심 없이도 앱이 알아서 연습시켜주는데 하루 이십 분만 투자하면 일주일 만에 첫 문장을 내 걸로 만들게 됩니다.
어서 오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추가로 배운 표현들을 수시로 복습시켜줘서 까먹으려고 해도 입에서 먼저 나와버리는 수준이죠. 특히 매일 공부할 때마다 불꽃 달력에 불꽃이 하나씩 늘어나는데 백 일 연속 불꽃을 터트리면 스픽 hundred 클럽 티셔츠를 보내줍니다. 디자인이 꽤나 괜찮아서 이거 받으려고 하루라도 스킵하지 않게 되는데 올해부터 같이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꾸준히 영어 공부하다 보면 단기간에 빨리 영어 레벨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적어도 판타스틱 포부터는 번역가의 함정에 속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블의 나락 탈출행 막차 판타스틱 포는 칠월 이십오일 개봉 예정입니다.
We're in the end game now.
다음은 꽤나 많은 사람들이 기뻐할 이십팔 년 후입니다. 무한도전 좀비 특집 이십팔 년 후가 현실이 된 상황이라 무도 팬들도 덩달아서 함께 흥분한 상황인데요. 이 영화는 좀비 아포칼립스 영화의 레전드라고 불리는 이십팔 일 후 시리즈의 후속작입니다. 오펜하이머로 오스카 남우주연상을 받은 대배우 킬리언 머피가 유명하지 않았던 시절 출연했던 영화죠. 그리고 킬리언 머피가 이번 작품에 재출연 의사를 밝히며 시리즈 팬들이 좀비 마냥 미쳐 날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십 대 때 일 편을 찍은 이후로 이십 년 넘게 지났기 때문에 이십팔 년 후 시점을 다루는 영화의 배경과 거의 비슷한 시간이 흐른 것이죠. 그래서 좀비 영화임에도 머피가 바로 출연하겠다고 한 것 같은데 작년 말 예고편이 공개됐을 때 바싹 말린 좀비가 머피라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실제로 닮긴 했는데 이건 다른 배우라고 공식 발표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작년에 머피가 카메오로 깜짝 출연한다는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다음 예고편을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월드워 제트 이 편이 아예 불발되면서 할리우드 좀비 영화가 그립긴 했는데 그 아쉬움을 이십팔 년 후가 달래줄 것 같죠. 심지어 삼 부작이라고 해서 개봉하면 바로 보러 가야 할 영화 중 하나인 이십팔 년 후는 유월 이십일 개봉 예정입니다. 다음은 주라기 월드 리버스입니다. 전작 주라기 월드 도미니언이 갈리는 평가에도 전세계 일조 흥행을 터뜨리면서 시리즈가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크리스 프랫 형은 가고 스칼렛 요한슨 누나가 옵니다. 여기에 마허샬라 알리까지 조연으로 나오는데 주라기 공원의 아버지 스필버그 감독이 원작의 감성을 유지하기 위해 이번엔 더 적극적으로 제작에 개입하겠다고 했죠. 대략적인 내용은 모든 인류를 구할 수 있는 유전물질을 가진 가장 거대한 공룡 세계종을 찾아 떠나는 이야기인데요. 어차피 스토리보단 스칼렛 누나랑 공룡 씨지 보러 가는 영화라 예고편 풀리면 바로 가져오겠습니다. 주라기 월드 리버스는 칠월 이일 개봉 예정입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동안에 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던 인생 기대작 콘스탄틴의 이 편이 한창 제작 중입니다. 이천오 년에 개봉한 일 편 이후 이천이십이 년이 돼서야 제작 확정된 건데 키아누 리브스가 제이제이 에이브람스 감독한테 매년 콘스탄틴 하자고 졸랐다고 하죠. 그리고 할리우드 작가 파업 때문에 한 번 더 밀렸다가 드디어 작년부터 각본에 들어갔는데 빠르면 올해 말, 늦어도 내년에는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최근 키아누 형과 일, 이 편 감독 프랜시스 로렌스가 일 편 비하인드 리뷰 영상을 올려서 한창 작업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No music video directors. And so <laughs> it was like, oh my God.
일단 루머이긴 한데 듣기만 해도 지리는 이 편 플롯이 공개됐습니다. 강력한 악마가 천국으로 가는 통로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천국을 공격하는 작가 상조해야 하는 미친 내용이죠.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해 은퇴한 콘스탄틴이 돌아오는 건데 영화 인트로에서 담배 한 대 물고 걸어오면 진짜 그 자리에서 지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 편에서 루시퍼가 폐를 리뉴얼해줘서 엔딩에선 금연하는 것처럼 나왔는데 담배 없는 콘스탄틴은 상상 불가죠. 전자담배라도 어떻게 제... 한편 조연진은 루시퍼, 스토메어 형이 진작에 확정된 상황이고 나머지 자이먼 혼수, 샤이아 라보프, 레이첼 바이즈, 틸다 스윈튼은 아직 미정이지만 키아누 형이 나오는데 웬만하면 다 나올 것 같습니다.
Into the light I command thee.
제발 한눈 안 팔고 빨리 제작해서 올해 말에는 보면 좋겠는데 현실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은 돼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콘스탄틴만큼은 자막 없이 원어의 감성을 온전히 느끼고 싶습니다.
Holy Spirit. Amen.
다음은 아바타 쓰리입니다. 이십이 년에 개봉한 이 편 아바타 물의 길이 코로나로 극장이 망한 직후에 개봉했는데도 일 편에 이어 쌍천만을 기록했었죠. 전 세계적으로는 이조가 넘는 역대급 흥행을 달성했는데 이에 힘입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오 편까지 확정지어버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삼 편, 이천이십구 년에 사 편, 그리고 이천삼십일 년에 오 편을 선보이겠다고 발표한 상황입니다. 일단 아바타투는 일 편을 못 뛰어넘는다는 징크스를 극복하고 흥행과 호평 둘 다 잡았었는데 다 떠나서 미친 씨지 퀄리티로 유명했었죠.
일 편에서 나비족과 인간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었고 여기서 인간이 패하면서 끝이 났었는데 이 편에선 인간들이 업그레이드된 리컴비넌트 아바타 부대를 만들어 주인공 제이크를 암살 시도하는 내용을 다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삼 편도 프리퀄은 깔끔하게 패스하고 후속작으로 이어간다고 해서 속이 다 시원한데요. 이번에 삼 편의 컨셉 아트가 공개됐는데 지금껏 없었던 새로운 지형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특히 화산 지역에 사는 새로운 나비족, 재해부족이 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팬들의 예상처럼 빨간 나비족일 가능성도 열려있죠. 그리고 오 편에선 최초로 지구에서의 이야기를 다루며 마무리할 거라고 발표한 만큼 아직 전작들을 안 봤다면 일, 이 편부터 정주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바타 불과 재는 십이월 십구일 개봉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천억 제작비로 씨지에 몰빵한 아바타를 볼 때 돈도 거의 들지 않는 자막을 보고 있는 건 진짜 큰 손해라 늦어도 십이월까지는 꼭 목표를 달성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스픽은 새해를 맞아 최저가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고, 요즘 여러 영어 회화 앱이 있지만 스픽만큼 말을 많이 하게 되는 앱은 없는 것 같아서 여러분도 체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에이아이 수준이 상당히 높아서 평소에 궁금한 게 있으면 그냥 영어로 물어보거나 텍스트로 질문해도 답을 해줍니다.
The most expensive movie ever made is Avatar: The Way of Water.
이처럼 스픽에는 챗지피티의 기술력까지 들어가 있어서 퀄리티가 기대 이상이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추가 질문까지 계속 유도해서 나도 모르게 영어로 말하게 됩니다. 새해 억지로 결심하고 각 잡고 영어 공부할 거 없이 하루 이십 분만 시간 내면 스픽이 알아서 말하게 해주기 때문에 바빠서 영어 공부 미뤄왔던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We're in the end game now.